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다른 날과 다르게 어, 좀 색다른 컨텐츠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원래는 리뷰를 항상 남겼었는데 어, 제가 오늘은 하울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 책을 여러 권 갑자기 생기는 바람에 제가 이 책들로 어떤 책인지 하나씩 까보면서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제가 원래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는 사람이 어, 어떻게 이게 책이 갑자기 생겼냐 궁금하실 텐데, 제가 편의점에서, 편의점에서 이제 새벽에, 주말 새벽에 알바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한 세 시 정도 되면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책을 이렇게 읽고 있었는데 어떤 손님이 갑자기 이렇게 오시더니 무슨 책 읽고 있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백년의 고독 읽고 있었거든요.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가보 마르케스 그래픽 평전, 여기 가보 마르케스 그래픽 평전에 대해서 리뷰를 했잖아요. 그래서 백년의 고독 한번 읽-, 읽어봐야겠다 싶어서 읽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손님이 백년의 고독을 읽으신 분 같아요. 그랬더니 뭐 어떻냐고 막 이렇게 간단하게 물어보시더니, 저는 그래서 대충 기억에, 자세히는 기억 안 나지만 되게 고래랑 앞부분이 되게 비슷하다, 천명간의 고래랑 뭐 이런 얘기를 뭐 몇 마디 주고받고, 그분이 책 갖다 준다고 읽을 책 좀 갖다 줄까요? 이렇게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되게 당황해가지고 그냥 어, 예, 예, 이렇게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네요. 근데 어제 제가 카톡을 받았는데 그 다른 시간대에 일하시는 이제 분이 갑자기 어떤 손님이 책을 한 보따리, 이 보따리를 가져다 주셨다고 저한테 주신 것 같다고, 주신 건 아니겠죠. 읽으라고 빌려주신 거겠죠? 한두 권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좀 이 책을 이제 얻게 된 경위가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당황했어요, 저도. 그래서 한 권씩 까보면서 어떤 책인지, 어, 소개를 하는 그런, 저도 잘 모르는 그런 책이 들어있기 때문에 <laughs> 저도 굉장히 긴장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하울 영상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어떤 책이 있는지는 알지만 한번 짚이는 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음, 첫 번째는, 음, 이 애호가들이라는 책입니다. 정영수 이제 작가님께서 쓰신 애호가들이고 소설집이네요. 단편 소설들을 음, 열 개, 여덟 개 정도 되는 단편 소설을 담겨 있는데, 어, 팔십삼 년생 서울에서 태어나셨고요. 잘생긴 남자분이십니다. 여기 이렇게 이천십사 년 단편소설 레바논의 밤으로 창비 신인소설상을 수상하며 작품 활동을 시작했다라고 돼 있네요. 저는 레바논의 밤을 읽어봤습니다. 예전에 창비학당이라, 그러니까 창비에서 운영하는 어, 어떻게 보면 강연? 강좌 같은 거죠. 저는 음, 그러니까 소설, 단편소설 합평을 받는 자리였는데 음, 국제시장으로 유명하신 그 소설가시죠. 김성중 작가님 수업을 들었었어요. 근데 그때 작가님이 음, 하루에 한 편씩 이렇게 작품을 가지고 와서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읽었었던 작품입니다. 레바논의 밤. 예. 아무래도 이 책 제목이 애호가들이니까 다음에 애호가들 한번 읽어보고 또 이 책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죠. 다음 책은 어우, 두꺼운 책이네요. 혼자를 기르는 법이라는 책이고 김정현 님이 그리신 만화입니다. 만화. 네, 여기 보시면 막 그림체가 되게 귀엽네요. 일상을 주제로 한 그런 음, 웹툰? 일상툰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그림체가 동글동글한 게 귀엽네요. 요것도 제가 나중에 읽어보고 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둘 다 창비에서 나온 책들이네요. 세 번째로는 어떤 책이 있나? 아, 이 책 바깥은 여름, 이 책 제가 리뷰했, 남겨놨었죠. 여기에 제가 보면은 크리스마스 때 제가 낭독회 가서 이 책 세 번째에 실려있는 건너편이라는 작품을 낭독회 다녀왔어요. 언제 작가님이 그 자기 작품을 읽어주시는 거를 또 언제 들어보겠어요, 제가. 그래서 아주 좋은 기억이었습니다. 이거는 바깥은 여름은 문학동네에서 출판됐네요. 그 다음 네 번째 작품은 음, 요 환상통이라는 환상통이라는 작품이고 이희주 작가님께서 쓰신 장편소설입니다. 음, 출판은 이제 문학동네에서 됐고요. 제오 회 문학동네 대학소설상 수상작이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예전에 그 카페 꼬마에 문학동네에서 하는 홍대역 삼 번 출구에 있었던 카페 꼬마에 되게 자주 다녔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이 책은 약간 좀 사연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작가님 사진이 이렇게 있잖아요. 제가 이분 몇 번 봤어요. 이 카페에서 작업하시는 것도 봐. 아마 이 책을 작업하셨던 것 같은데 굉장히 여러 번 봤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카페에서 만난 사람을 다 이렇게 일일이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거의 맨날 봤던 사람은 알 수밖에 없잖아요. 거기 진짜 자주 오셨던 분은 저 아마 서로 얼굴을 알 텐데 이분도 재작년쯤인가 해가지고 굉장히 자주 보이셨는데 그때 이후로는 제가 본 적이 없네요. 아마 이 작업을 하고 계시느냐고 어, 카페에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알게 돼가지고 이 그 상을 받으셨다는 걸 알게 돼서 이렇게 앞부분을 이렇게 대충 읽어보니까 내용이 음, 연예인 이제 팬 문화에 대한 뭐 그런 내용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음, 아이돌이나 뭐 이런 연예인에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laughs> 끝까지 읽지는 않았는데 어, 어떤 아이돌 팬 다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 이것도 문학동네에서 나온 젊은 작가상 수상집이네요. 저는 이거 그 방금 말씀드린 카페에서 처음 나왔을 때, 왜냐면 같은 문학동네니까 나왔을 때 읽어봤어요. 이면에 고두라는 작품이 대상을 받았, 받았거든요. 되게 좋았습니다. 뭐 문득 떠오르는 게 뭐 굉장히 전개가 아주 빠르고, 그래서 한번 잡으면은 음, 굉장히 속도감 있었던 것 같아요. 중간에 끊어 읽기가 정말 힘들 정도로. 뭐 이 고두라는 작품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최은영 작가, 제가 좋아하는 쇼코의 미소의 최은영 작가님 작품이 담겨있는데 그 여름이라는 작품이네요. 근데 제가 이때는 아직 쇼코의 미소를 읽기 전이라서 이분 작품을 안 읽었어요. 고두라는 작품만 읽었는데 제가 뭐 이 작품은 뭐 나중에 따로 읽어봐야겠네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표지가 되게 예쁘죠. 되게 젊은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데 나오는 그런 예쁜 사진 같네요. 그래서 젊은 작가상 수상집이니까 또 젊은 세대들한테 약간 좀 어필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 다음 책은 이제 그 다음 책은 임현 작가님의 그 개와 같은 말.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음, 젊은작가상 이천십칠 년에 수상하신, 대상 수상하신 고두의 임현님. 네, 역시 이 책에도 고두가 실려 있고요. 그 개와 같은 말도, 그 개와 같은 말은 제가 아직 읽어보질 않아서 나중에 고두에 대해서 이야기할, 어, 기회가 생기면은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 할게요. 되게 기대가 됩니다. 고두를 재밌게 읽었기 때문에. 역시 이, 어, 현대문학에서 출판이 되, 됐네요. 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음, 꿀벌과 천둥이라는 작품입니다. 어, 되게 번쩍번쩍하네요. 표지가 굉장히 화려하죠. 온다리쿠가 일본 작가가 쓴 장편 소설이고, 추천사를 히가시노 게이고 미야베 미유키? 제 기억이 맞다면은 히가시노 게이고의 책과 미야베 미유키의 모방범도 문학동네에서 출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일본의 추리소설과 문학동네가 굉장히 좀 친한가 봐요. 저는 이 책을 서점에서 좌판 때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얼마 전이었는데. 네, 이 책도 정말 나온 지 얼마 안 됐네요. 이천십칠 년 칠월 달에 나온 책이네요. 네, 이 책도 제가 기회가 되면은 읽고 좀 리뷰를 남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네, 이 책은 어, 현대문학에서 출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총 일곱 권의 이렇게 책이 갖다 주셨어요. 정말 이거를 아마 다 읽으라고 이렇게 숙제처럼 내주신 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중에서 취향에 맞는 책을 골라서 읽으라 라는 뜻이겠죠. 굉장히 책 한 권 읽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니까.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이런 또 영상을 또 찍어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주신 걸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뭐 이 책에 관련된 영상을 제가 다음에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음, 소개 영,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